바이트초이카 타미야 미니카 콜라보 영상을 소개합니다. 제트스톰본, 템페스트, FM-A를 개봉하여 리뷰합니다. 기대해주세요. 오 위입니다. 바이트초이카 제트스톰본 미니카로 짜릿한 레이싱을 즐겨보세요. 포더블유디 방식으로 더욱 강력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멋진 디자인의 제트스톰본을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포더블유디 미니카 성능 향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. 타미야 FRP 리어 브레이크 스테이 세트로 짜릿한 레이싱을 즐겨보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여러분의 미니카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포더블유디 미니카 성능 향상의 기회. 타미야 십삼 밀리미터 베어링 세트. 뛰어난 내구성과 부드러운 회전을 경험하세요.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만 칠천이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바이트초이카 하이퍼 레드템페스트 듀얼 미니카를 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포더블유디 구동력으로 짜릿한 레이싱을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타미야 BARON VIENTO FM-A 미니카와 튜닝 모터로 짜릿한 포더블유디 레이싱을 즐겨보세요. 멋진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즐거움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.